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들의 체육선생님 토마스 강입니다. 네, 자 이번에 서초가족플라자의 PAPS 체력 측정 평가를 맡게 되었습니다. 자, PAPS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여러 종목을 체력 시험을 보는 그런 제도인데요. 자, 뭐 제자리 멀리뛰기, 윗몸 일으키기, 그리고 악력 측정, 팔굽혀펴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실내에서 보다 재미있고 또 효율적으로 훈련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자, 중학교 삼 학년까지 PAPS를 원하시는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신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